이 책은 저자인 이쓰카이치 씨가 26살 때 떠난 이스라엘 여행 도중에 경험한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것이다. 추위에 떨며 호텔을 찾아 헤매고 있던 그는 어떤 할머니의 집에 초대를 받는다. 거기서 그는 할머니로부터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듣는다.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그는 할머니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지극히 보편적이고 단순하지만 누구에게나 행운을 가져다주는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그의 인생은 극적으로 바뀐다. 할머니 집에서 보낸 첫날 밤, 할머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운명은 실제로 존재한단다. 우리 인생은 처음부터 다 정해져 있어. 운이 좋다 나쁘다 할 때의 운 역시 실제로 존재한단다. 행운은 손쉽게 얻을 수 있어. 행운을 부르는 마법의 말이 있단다. 이 말만 하면 누구든지 행운을 잡을 수 있지. 아주 간단하고 쉬운 말이야. 누구나 흔히 사용하는 말이지. 두 가지가 있단다. 하나는 고맙습니다이고 다른 하나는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자유롭게 사용해도 되지만 상황에 맞게 구분해서 사용한다면 더 효과적이겠구나. 고맙습니다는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말하는 거지. 예를 들어 늦잠을 잤다면 아, 학교에 늦겠다 혹은 회사에 지각하겠다라고 생각할 때 짜증이 나잖아. 그럴 때 짜증이 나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지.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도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만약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이를 악물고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지.
왜냐하면 나쁜 일이 생기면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 또다시 나쁜 일이 생기게 마련이지. 불행은 항상 겹쳐서 일어나는 법이니까. 하지만 그럴 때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면 불행의 사슬이 끊어진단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좋은 일이 일어나지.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듯이 아무리 불운이 닥쳐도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게 상황이 바뀌는 거야. 암 그렇고 말고. 그래서 고맙습니다는 마법의 말이라고 할 수 있단다. 저는 얼마 전에 할머니가 한 말들을 떠올리며 종이 위에 아리가또, 고맙습니다를 한자로 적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리가또는 한자로 어려움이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절묘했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는 한자를 모르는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예를 들어 손꼽아 기다리던 운동회가 내일 열린다고 할 때 날씨가 화창하기를 기도했는데 정말 날씨가 좋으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지. 또한 이 말은 매우 유용하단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에 대해서 내일 날이 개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는 일주일 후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미래를 상상하면서 말하면 정말 이루어진단다. 아무런 의심도 불안도 걱정도 하지 않고 진심으로 내가 그렇게 믿는다면. 언영의 힘을 믿는 어떤 여성이 슬며시 내게 다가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도요타의 신형 자동차인 프리우스를 갖고 싶었던 그녀는 경품 추천에 응모하면서 신형 프리우스를 받았습니다. 라고 반복해서 외쳤다고 한다.
잡지에 실린 자동차 사진을 보고 머릿속으로 연상을 하면서 받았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느 날 운전을 하던 중 신형 프리우스와 받는 접촉사고를 냈다고 한다. 어쨌거나 자신이 말한 대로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다. 거짓말 같은 이야기로 들리겠지만 과연 그녀에게는 무엇이 부족했던 걸까? 두말할 것도 없이 감사다. 받았습니다라는 말만 하는 것은 욕심에서 비롯된 영혼이다. 과도한 욕심은 집착을 불러일으키고 고통의 원흉이 된다. 인간이기 때문에 욕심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겠지만 서서히 줄여나갈 수는 있다. 욕심을 줄이기 위해서는 감사의 말을 하면 된다고 어떤 부자가 말했다. 감사하면 할수록 아욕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마법의 말을 활용하는 방법은 첫째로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를 말하는 것이다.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로 끝내지 말고 반드시 감사합니다도 덧붙여야 한다. 이 말을 하면 아욕이 줄어드는 동시에 말에 대한 확신이 커진다. 그리고 그녀에게 또 한 가지 부족했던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구체적인 말이다. 그녀는 신형 프리우스를 받았다는 말만 반복했는데 언영은 정말 대단하다. 그녀는 자신이 말한 대로 받긴 받은 것이다. 그녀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할 필요가 있었다. 예를 들어 신형 프리우스를 받아서 부모님과 드라이브를 할 수 있었습니다. 효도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처럼 연상 가능한 말이 필요했던 것이다.
이스라엘 할머니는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될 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단다. 이 말을 하면 운이 달아나지. 지저분한 말. 제기, 땡, 돼, 땡땡, 시, 땡, 짜증, 땡. 이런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은 자기가 내뱉은 말 그대로의 인생을 살게 된단다. 그러니까 항상 좋은 말만 써야 돼. 그러고 보니 저는 학창시절에 할머니가 말한 지저분한 말만 썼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인간관계가 나빴고 사소한 일로 괴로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할머니의 말에 뜨끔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남의 흉을 봐서도 안 돼. 절대로. 방에 혼자 있을 때조차 남의 흉을 봐서는 안 돼. 또한 화를 내도 운은 달아난단다. 화를 내면 낼수록 애써 쌓은 운이 하나둘씩 사라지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은 사용하면 안 돼. 모든 말에는 혼이 깃들어 있단다. 그러니까 깨끗한 말만 사용해야 돼. 할머니의 말은 결코 허무맹랑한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우 도덕적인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사용하는 언어에 항상 신경을 써야 하고 본인이 내뱉은 말 그대로의 인생을 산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과거에도 수많은 지도자들이 언어의 중요성을 강조해왔겠지만 저는 사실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그것도 타국에서 말이죠. 어쨌든 할머니의 말은 전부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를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빨리 좋은 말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화를 내지 않게 됐습니다. 마침내 제 인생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난 운이 좋아, 운이 좋아, 운이 따라줘. 할머니의 가르침은 정말 대단했습니다.